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오늘은 개봉 영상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즘 가장 핫한 카메라 니콘의 ZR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한 zr 개봉기와 제가 니콘으로 넘어오면서 같이 구매한 제트 식스 쓰리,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몇 년을 같이 써왔던 에이 세븐 엠 포, 소니의 에이 세븐 엠 포를 한번 세 가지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진짜 미친듯이 잘 나온 카메라죠, zr. 그런데 제 유튜브는 사진 유튜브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 zr 아마 데일리 카메라로 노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사진으로 쓰는 거는 과연 어떤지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개봉부터 해보도록 할까요? 박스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작고 되게 가벼웠습니다. 오, 제트 식스 쓰리를 뜯은 지 며칠 안 됐는데 그때는 어, 생각보다 묵직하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 zr 생각보다 되게 박스가 가벼웠습니다. 들은 게 많이 없어서 그럴지도 모르지만, 자, 보시면 nikon 그리고 레드 zr, 주의사항이 하나 있네요. 쓰잘데기 없는 C타입 케이블, 뭐 볼 거 없고요. 보증서 있고요. 안 읽는 설명서 있고요. 짠! zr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여러분, 제가 게시판에서 보고 놀랬던 건데 배터리 거의 방전돼서 나옵니다. 배터리 바로 끼면은 카메라 안 켜져요. 충전하고 사용하셔야 돼요. 고장난 거 아닙니다. 저는 사서 절대 안 뜯는 카메라 스트랩, 이건 바로 집어넣을게요. 자, 아쉽게도 충전기는 없네요. 아니, 충전기 좀 주라고. <laughs> 자, 그리고 흔들리면 소리가 난다고 또 어느 분들이 게시판에 올려주셨는데 이거는 손떨방 작동하는 거예요. 고장난 거 아닙니다. 정면에서 보면은 그냥 누가 봐도 그래, 뭐 영상 찍는 카메라인가 보다, 뺄 거 다 빼고 네모나게 생겼네 하는 느낌 나죠? 버튼이 엄청 들어있습니다. zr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거의 다 필요 없는 걸 다 줄이고 합쳐놨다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요쪽에 보통 다른 뭐 function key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녹화가 들어있네요. 뭐 이것도 옵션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시원시원합니다. 어, 소니를 사용하던 입장에서 이렇게 큰 모니터 너무 환영입니다. 말 나온 김에 신고식 한번 할까요? 내 카메라 신고식. 어우, 좋아. swivel로 되어 있습니다. 뭐 영상 보기 좋게 이렇게 셀카도 찍을 수 있고 돌려서 보고, swivel이 가장 좋죠? 저는 사진 찍는 이 액정도 swivel 가장 좋아해요. 얘는 터치도 되는 액정이기 때문에 조작이 되게 많이 편합니다. 뒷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튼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재생, 요거는 퀵 메뉴죠. 보통 설정해둔 메뉴들 나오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메뉴를 눌러서 들어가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요 퀵 메뉴를 오래 누르고 계시면 메뉴로 바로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조그 버튼 있는데 영상상으로는 <laughs> 바로 뒤로 돌려봤지만 제가 기본적인 한글이나 이런 거 세팅을 하려고 잠깐 만져봤는데 어, 조그 버튼 느낌이 살짝 싸 보이는 느낌이 좀 납니다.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손가락이 금방 피곤해지는 그런 느낌? 음, 윗면 보시면 간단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얘는 줌을 당기는 거고요. 포토와 비디오 전환이 바로 되어 있고요. 포토랑 비디오랑 바꿀 때 이렇게 바로바로 액정이 바뀌게 됩니다. 일 번 노출 보정, 이 번 촬영 모드 이런 식으로 바꾸고요. 삼 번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정보 나오는 창. 자, 그리고 여기 버튼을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는데요. 영상용 기능일 것 같아 오히려 저는 사진 찍을 때도 좋을 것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 화면 내에서 바로 이렇게 확대를 해줍니다. 렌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줌을 지원하는 렌즈가 아닌데 화면 내에서 바로 확대를 해줘요. 아니 어, 어차피 초점이야 잘 잡아주는데 확대해주는 게 뭐가 필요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촬영을 하다 보면은 포커스를 수동으로 촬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핀이 맞았나 안 맞았나 확인하기 편하거든요. 어, 아무래도 영상용 카메라다 보니까 파워줌 기능 쓰실 이유가 많겠죠. 요걸로 줌 땡기는 거 생각보다 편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썼던 카메라 중에 요게 달려있던 게 가장 기본 기계긴 하죠. 뭐 지브이이텐, 소니의 지브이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브이원인가요? 영상용 바디 저렴하게 나온 거, 그것도 썼었는데 걔네는 여기서 이거 움직이면은 지원하는 렌즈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확대를 안 해줘요. 줌을 안 해주는데 이렇게 화면을 바로 키워주는 거 전 제, 제가 보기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원 버튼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왼쪽을 보시면 마이크와 오디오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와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아쉬운 거는 아무리 작은 게 좋지만 좀 에이치디엠아이는 웬만하면 카메라 회사들 좀 풀 사이즈로 해주지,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이거 한 번 툭 하면은 부러지는데 이거 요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들어가는 부분에 배터리 커버를 열면 메모리 슬롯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씨에프 Express B타입과 얘는 특이하게 에스디 카드가 아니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써요. 자, 이렇게 zr의 외관에 대해서 한번 봐봤는데요. 사진이 메인인 저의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사진 바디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일단 액정 큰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소니 쓰다 와서 그런지 액정이 그냥 신세계예요. 어우, 너무 좋아. 다른 거야 뭐 그냥 자기가 익숙해지면 되긴 하는데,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뭐냐면은 뭐 솔직히 뭐 다른 버튼이야 이런 거야 상관없는데, 급할 때 사진 찍다 보면 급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세팅값을 바꾸는 거잖아요. 버튼이 되게 많이 줄었지만 필요한 거는 다 있죠. 그래서 앞에 거 돌리면 조리개 바뀌고요, 뒤에 거 바꾸면 셔터 스피드 바꾸고요. 이거야 뭐 옵션에서 바꿀 수 있는 거지만, 제일 걱정했던 게 뭐냐면은 그럼 아이에스오는 어디서 바꿔를 걱정했는데, 저는 보통 촬영을 엠 모드로 많이 하기 때문에 굳이 여기 있는 이 노출 보정 버튼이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 function one 버튼, 노출 보정으로 기본으로 세팅되는 애를 아이에스오로 바꿨어요. 자, 요렇게만 돼도 사진 찍는데 전혀 지장 없는 좋은 카메라인 것 같아요. 사진에 대한 이런 조작감이나 이런 거는 제가 내일 출사를 다녀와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도록 하고요. 자, 그럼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ZR과 제트 식스 쓰리 그리고 소니의 에이 세븐 엠 포와 함께 외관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 건데 배터리를 다 뺀 상태로 앞캡만 닫은 상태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ikon zr 오백오십이 그램, 제트 식스 쓰리 육백팔십이 그램, 에이 세븐 엠 포 오백팔십사 그램. 앞에서 보시면은 확실히 사진 찍는 카메라들이 이렇게 그립이 있는 거는 좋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 zr 사면 주는 케이지, 그 정품 등록할 때 주는 케이지에는 여기 이렇게 그립 좋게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필요한가 생각은 듭니다. 전 이건 이거대로 이쁜 것 같아서. 자, 위에서 보시면 어, 확실히 에이 세븐 엠 포는 상단 액정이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제트알도 상단 액정이 없고요. 제트 식스 쓰리 진짜 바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것저것 오밀조밀 잘 넣어놓은 것 같아. 어, 제가 상단 액정을 본 지가 오래됐는데 상단 액정이라는 개념 자체를 잊고 살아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얘네 둘은 뷰파인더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제트알에는 뷰파인더가 없죠. 뭔가 이 사진용 카메라들은 이것저것 옵션이 많이 바꿀 수 있는 게 많이 달려있는 것에 비해서 zr 경우에는 되게 심플하죠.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이 뒷면, 제트알이 그래서 액정이 얼마나 큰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면 보시면은 확실히 세 카메라의 차이가 나죠. 제트 식스, zr, 에이 세븐 엠 포. 어, 확실히 이 제트 식스보다 액정이 되게 크긴 해요. 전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미안한데 소니가 낄 자리가 아니에요. 액정 얘기할 때 얘는 끼면 안 돼요. 네가 어디 감히 액정 얘기하는데 다른 카메라랑 붙어. 자, 이제 소니는 안녕. 어, 두 개 바디 보면은 아마 되게 고민하실 분들 많았을 거예요. 제트 식스 쓰리가 좋냐 아니면 제트알이 좋냐. 상단 액정이라던가 이런 거에 적응되셨던 분들은 제트 식스를 쓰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저처럼 상단 액정이 없는 나라에서 살다 왔다거나 아니면 뷰파인더가 없는 카메라를 <laughs> 쓰다가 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심플하니 이쁘고 좋습니다. 사진용으로 제가 내일 한번 제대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긴 할 건데, 일단 이 제트 식스는 쓰면서 진짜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확실히 이 니콘의 조작감이 좋기는 하구나. 소니야 미안해요. 한, 했는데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버튼이 많이 없어지고 이러면은 조금 어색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개봉기를 하면서 잠깐 써본 것만으로도 조작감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 걱정을 했었는데 내일 아마 그냥 편하게 잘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ZR에 대해서 간단한 개봉기와 두 카메라와 외구 비교해 봤는데요. 개봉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만져봤는데 어, 생각보다 버튼이 적고 뭐 상단 액정이 없다거나 뷰파인더가 없다거나 이런 데서 오는 뭔가 혹시 모를 그런 거 전 안 느끼셔도 된다고 봐요. 생각보다 필요한 메뉴만 쏙쏙 넣어서 할 수 있게 만들어 둔 것 같고요. 사진을 하시는 분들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물건이 <laughs> 많이 안 팔려서 사실 힘드시겠지만 카메라가 이쁘고 작으니까 데일리로 갖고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 사진으로 저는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제가 직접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결과물이나 조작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ZR에 대한 질문도 괜찮고요. 나머지 두 카메라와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이 다르냐 이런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많이 대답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타였습니다. 여러분, 니콘으로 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둘째 고양이 크림입니다. 이쁘죠? 아이고. 자, 우리 둘째 고양이 크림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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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크림아, 너도 월드스타가 될 수 있어.